이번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 총평을 이야기를 하자면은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로아민이 20% 상향, 예프넨 20% 하향처럼 데미지가 강한 캐릭터는 낮추고 약한 캐릭터는 올렸어요. 그리고 방어력의 경우도 찬스가드 감정 같은 거 하향해버리고 기존에 있었던 protection 같은 것도 다 내려버렸죠. 그래서 방어력을 기존에 스킬로 가지고 있던 방어력은 전부 다 없애다시피 한 겁니다. 방어력 스킬들은. 공격력들은 상향도 아니고 하향도 아니고 그냥 평준화를 한 거고요. 그냥 평준화를 했고요. 방어력은 하향 평준화를 했어요. 기존에 가지고 있던 방어력 스킬들을 다 없애고. 그리고 나머지 방어력을 어디서 채웠느냐? 고급 방어구 연마에서 채우도록 만든 겁니다. 기존의 아큘루스 5세트에 영광마 정도만 하고 고급 방어구 연마 없이 이클립스를 돌던 유저들은 이클립스를 사실상 돌 수 없게 만들어 놓은 패치예요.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별로 반기지 않는 유저분들이 있을 거예요, 당연히. 왜냐면은 아큘 5세트에다가 영광마만 먹고 고방 없이 이클립스 잘 돌던 루시안 유저들 같은 경우, TCL 유저들 같은 경우, 비오 같은 경우 이제 좋아할 수가 없죠. 기존에 이클립스 돌고 있었는데 패치 후에 못 돌게 되니까. 그렇지만 입장컷이 있어야지 게임이 정상적으로 굴러가는 겁니다. 입장컷이 없는 게 좋으면은 그냥 모든 컨텐츠를 진인퍼 끼고 돌 수 있게 해달라는 거하고 이야기가 일맥상통해요. 이게 정상적인 게임입니다. 원래 이런 정상적인 게임이 되는 거를 사기캐를 하는 유저 입장에서 좋아할 리가 없어요. 밸런스 패치라는 거는 말 그대로 균형을 맞추는 겁니다. 사기캐를 하시던 분들은 아니 내가 균형이 깨져가지고 꿀 빨고 있었는데 균형을 맞추면은 내가 손해잖아요 라고 화가 날 거예요. 당연한 겁니다. 그렇다고 밸런스를 깨뜨려주세요 라고 요구하는 유저들은 별로 없어요. 밸런스는 맞으면 좋은 겁니다. 밸런스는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 어느 정도 밸런스가 불균형해야지 게임이 더 풍요로운 재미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기존의 테일즈위버가 과도하게 밸런스가 깨져 있었던 상황이라고 대부분의 유저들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프넨, 이자크, 루시안, 클로에, TCL, 비호를 한 거죠. 이 문제를 해결을 안 하고 밸런스가 깨진 상태로 방치하라는 건 무슨 소리냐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어비스 장비와 이클립스 장비를 똥템으로 만들어버리고 신규 컨텐츠를 내놓아서 그 장비만 spec up이 되는 느낌이 들도록 해달라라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너무 확대 생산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다른 게임들 보면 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밸런스를 잡지 못한 게임은 원래 그렇게 됩니다. 신규 컨텐츠를 엄청나게 세게 내놓은 다음에 거기에서는 사기캐든 똥캐든 간에 그냥 사이좋게 박살나가지고 아무도 돌 수 없게 만들어 놓고 그걸 돌 수 있는 능력치를 막 새로 만들어내요. 다른 게임들은. 테일즈위버는 공격력 방어력이지만 여기에다가 차원력 이런 거 추가한 다음에 차원력을 결제하면은 새로 나온 던전 이터널 dimension을 깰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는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게 정상이고요.
그렇게 하는 게임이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여러 게임이 지나갔을 텐데 그런 식으로 진행하는 것보다는 단기적으로 손해를 보는 유저가 생기고 불만은 생기겠지만 정상적으로 단순한 게임성을 유지하는 게 테일즈위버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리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다른 의견을 가지고 계실 수는 있겠지만 굳이 저를 설득하려고 하실 필요도 없어요. 그건 그냥 게임 운영에 대한 철학이 다른 거지 맞고 틀림의 문제가 아닙니다. 망게임을 하는 것도 본인 취향이고요. 갓게임을 하는 것도 본인 취향입니다. 누군가는 발더스 게이트 3만 갓게임이라고 생각하고 나머지는 쓰레기 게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저는 테일즈위버만 열심히 하는 편이라서 테일즈위버가 갓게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생각을 존중을 하고 그쪽으로 남들이 따라와 주지 않는다고 막 욕하고 화내고 싸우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